자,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을 향한 기다림, 주님의 탄생, 성탄을 향한 기다림의 기쁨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오심을 싹이라고 하는 걸로 예언한 이사야의 말씀을 듣는데, 오늘 이 주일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시 한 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촉이라는 시입니다. 무심히 지나치는 골목길, 두껍고 단단한 아스팔트 각질을 비집고 솟아오르는 새싹의 촉을 본다. 얼랄라, 저 여리고 부드러운 것이 한 개의 촉 끝에 지구를 들어 올리는 힘이 숨어 있다. 저는 대단한 통찰이라고 봅니다. 우리 지난 한 주간 살아오시면서 때로는 현실의 벽이 너무 무겁고 너무 단단해서 이거 어떻게 살아가나 숨이 턱턱 막히는 순간이 있었을 텐데요. 이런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불도저 같은 강력한 혹은 막 그 막 때려부시는 그런 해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혹은 어, 세상을 뒤엎을 강력한 권력이라도 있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시인은 저 두껍고 단단한 아스팔트, 죽음의 각질과도 같은 저것을 깨뜨리는 것은 무쇠 해머가 아니고 얼랄라 저 여리고 부드러운 것이 아스팔트를 이기더라 하는 것을 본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마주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절망이라는 죽음의 아스팔트를 뚫고 올라오는 한 싹, 그 여리고 부드러운 것이 어떻게 지구를 들어 올렸고 지구를 변화시켰으며 우리 인류를 구원하는 큰 평화로, 어, 큰 평화를 이룰 수 있었는지 그 신비를 오늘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먼저 성도들과 옆에 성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 안에 세상을 들어올리는 힘이 있습니다. 당신 안에 세상을 들어올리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갖고는 안 됩니다. 주님이 여러분 안에 성탄하시면 주님의 힘으로 그런 능력이 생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와 같은 대림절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암울한 시기, 민족이 멸망하는 멸망 직전의 시기를 배경으로 하는데 가장 희망적인 놀라운 미래를 선포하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일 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럽니다. 여기 그냥 읽으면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아, 줄기에서 싹이 나고 그 싹으로 결실한다. 뭐 그냥 나무가 자라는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새의 줄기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게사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루터기라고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그루터기가 뭡니까? 벌목꾼이 나무를 톱으로 혹은 도끼로 자르면 나무가 쓰러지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 밑에 남은 밑둥, 밑둥거리, 그거를 그루터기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자른 지 얼마 안 되면 뭐 살아있다고 볼 수 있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면 이거는 그냥 생명력이 없는 것 같고 그냥 그대로 그냥 계속 있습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뿌리가 썩기 시작하면 나무는 쓸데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서의 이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라고 하는 것은 거대한 나무였던 다윗 왕조가 완전히 무너지고 강대국의 도끼에 찍혀서 넘어가고 이제는 황량하게 밑둥거리만 남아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정의가 사라지고 가난한 자는 억압받으며 이제 이 나라는 끝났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다라고 하는 패배의식이 굳게 발려있는 아스팔트처럼 모든 백성들의 마음속에 뒤덮여 있는 그러한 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런 선포를 합니다. 죽어 보이지만 그 죽어 보이는 나무 토막 같은 그루터기에서 한 싹이 돋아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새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한 싹이 나는데 그 싹은 거목이 아니에요. 손으로 톡 치면 뚝 하고 부러질 것 같은 그런 가녀린 존재입니다. 순이라고 그러죠. 순, 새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돋아난 새싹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전개하시는 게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 싹 위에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시겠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그 싹이 변화될 거다. 그게 실제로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 이 싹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진 존재로 변화되는 모습을 알려줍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가 그 놀라운 변화를 구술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임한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세상을 볼 때 겉모습에 속지 않고 본질을 꿰뚫어 보는 능력을 갖는 존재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모략과 재능의 영도 생긴다 그랬습니다. 모략이라는 말은 우리가 좋은 뜻으로 사용하는 적이 별로 없습니다. 뭔가 숨어서 이상한 걸 꾸밀 때 모략이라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는 대단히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대부분 이 모략은 카운슬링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이 험하고 절망 가운데 있고 어둡기 그지 없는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카운슬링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단지 카운슬링만 할 뿐 아니고 모략과 재능, 재능도 주신다. 근데 재능은 그러한 카운슬링을 받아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승리할 수 있는 실력도 갖췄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으로 임한다 그랬는데, 이것은 그가 오시면 어린 싹이지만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정말로 겸손하지만 하나님의 권위를 아는 그런 존재가 된다, 그런 뜻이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바뀌는 그 존재는 세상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보니까 삼 절에 보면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한다 그래요. 세상은, 세상의 지도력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봅니까? 보통 우리들의 보이는 모습, 외모를 통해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것으로 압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려한 옷을 입고 높은 보좌에 앉고 뭐 이런 것으로 자기의 권위를 과시하는데, 이 오시는 메시아는 스펙이나 외모나 출신 배경이나 가정 배경, 갖고 있는 재산, 이런 껍데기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뭘로 판단하냐? 그 안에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가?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세상을 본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바로 아스팔트같이 황량하게 굳은 세상의 벽을 뚫어버리는 새싹의 변화된 존재다, 생명의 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가 일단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여린 싹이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임한 그 작은 싹이 이 만들어가는 세상은 어떨까라고 하는 것이 그 다음에 계속됩니다. 육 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 놀라운 평화의 비전, 이것을 보여줍니다. 길지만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그래도 어디에서도 해됨이나, 해됨이나 상함이 없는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읽을 때 아, 동물원에 이제는 평화가 오는구나, 이런 동화 같은 이야기를 읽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근본적인 질서, 근본적인 원칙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우리 사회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암묵적으로 다 동의하는 것이 약육강식, 약자는 살고 가, 어, 약자는 먹히고 강자는 산다, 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적자 생존, 가장 살아남기에 적합한 자만이 생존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무한 경쟁, 뭐 이런, 이런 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냉혹한 논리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래서 여기에 이리, 표범, 사자들이 승리하는 세상이 바로 이런 적자 생존, 약육강식, 무한경쟁의 사회의 핵심이 됩니다. 이게 당시의 힘으로 약자를 갈취하고 갈취한 그 약자의 재산들을 모아서 부를 누리던 제국과 권력자들의 모습을 상징하는 게 이리요 표범이요 사자입니다. 반면에 여기 등장하는 어린 양, 염소라고 하는 것은 그 권력자들의 그늘 밑에서 말없이 묵묵하게 살아가는 힘없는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이야기할 때 세상의 평화, 로마의 평화, 팍스 로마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평화는 뭐냐 하면 사자가 어린 양을 배부르게 먹고 더 이상 먹을 수 없어서 잠시 쉬는 시간에 조용한 평화를 팍스 로마나라고 합니다. 또 금방 배가 고파지면 또다시 포식을 하기 위해서 양떼들을 찾아 나서고 잡아먹습니다. 이건 진정한 평화가 아니죠. 잠시의 조용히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화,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사자가 소처럼 풀을 뜯어먹는다 하는데 완전히 생명체의 삶의 목적이 바뀌는 겁니다. 어쩌면 이리와 표범과 사자로서는 굉장히 손해보는 그런 세상이지만 어린 양과 염소로서는 이보다 더 행복한 세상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강자들이 자신의 이빨을 이제는 내려놓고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잡아먹던 그 존재들과 한 상에 둘러앉아서 같이 밥을 먹으며 같이 꿈을 나누는 그러한 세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이상 서로가 서로를 해치지 않고 젖된 아기도 독사를 무서워하지 않고 독사의 굴에 손을 넣고 장난쳐도 안전한 세상, 사람과 사람 사이가 평화롭고 사람과 사, 자연 사이도 평화롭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그러한 세상, 이것이 바로 어린 싹으로 오셔서 여호와의 영이 부어지고 그런 변화된 귀한 싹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이렇게 묘사한 것입니다.
저는 이게 우리 세신교회가 지금 달려가고 있는 희년행진, 우리가 희년을 꿈꾸면서 지금 창립 오십 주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꿈꾸면서 달려가는 희년행진, 희년, 내 세상이 바로 이러한 세상이다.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이 세상에 이게 가능하다고 알리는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런 게 가능할까 싶은 의문이 많이 듭니다. 근데 최근에 이런 프로를 보면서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 뭐 이런 텔레비전 프로가 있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금 아마 끝난 것 같은데, 신인 감독, 그러니까 초보 감독이라는 뜻인데 워낙 잘 가르치고 또 가르친 대로 선수들이 하니까 점수가 팍팍 나고 잘못을 지적하는 대로 그대로 되니까 이제는 신인 감독, 신 같은 감독이다, 그런 의미로도 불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김연경 선수는 아마 우리 대부분이 잘 아는 이른바 배구의 여자 황제입니다. 배구 여제라고 불리는 그러한 존재인데 얼마 전에 공식적으로 선수 생활을 은퇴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방송국에서 이 사람, 이 훌륭한 선수를 감독으로 모시고 새로운 팀을 꾸려서 그 팀이 어떻게 재기할 수 있는가 해서 팀 이름을 원더독스라고 정했습니다. 원더독스도 하나의 패러디입니다. 원래는 언더독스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이 언더독스는 세상에서 패한 사람들, loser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표현인데 이게 원더, 놀라운 존재들로 바뀐다, 뭐 이제 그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모여든 선수들을 보면 프로팀에서 재계약에 실패하고 방출된 존재들, 그 다음에 신인 선발 과정에서 지명을 받지 못해서 갈 데가 없는 사람들, 또 해외에서 들어와서 소속이 없어서 헤매는 사람들, 이런 사람, 갈 곳을 잃은 선수들입니다. 세상의 기준, 보이는 대로 판단하면 쓸모없는 인간들이, 배구 선수에서는 쓸모없고 가치가 다 끝난 사람들입니다. 어, 아마 오늘 우리들의 표현으로 따르면 성경의 말씀대로 하면 이새의 줄기, 이미 모든 것이 끝나버린 그루터기 같은 그런 존재들이에요. 사람들은 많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다 끝났고 증명이 됐는데 그런 선수들을 모아서 도대체 뭘 하려고 하냐, 이런 비아냥도 어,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 끝난 선수라고 봤는데 에, 김연경 감독은 그들의 속에서 실패가 아니고 그들 마음속에 있는 간절함, 그들 마음속에 있는 뭔가 모를 희망, 이런 것들을 보았다는 거죠. 이 젊은 감독이 어떻게 그런 걸 볼 수 있었는가 하는 거가 이제 나중에 쭉 나오는데, 이게 김연경 선수가 어려서 배구를 시작하면서부터 그가 또한 그루터기 같은 그러한 쓸모없는 그러한 벤치에 앉아있는 후보 선수로서의 생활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겪었기 때문에 이, 이 시각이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김연경 씨가 초등학교 아마 뭐 몇 학년 때부터 배구 선수, 배구부에 들어가서 선수 생활을 하는데 키가 어마어마하게 작았대요. 저기 나오는 육 번이 김연경이 아닙니다. 십오 번이 김연경이고, 저기 사 학년하고 육 학년이 찍은 게 아니고 같은, 같은 학년 아이들이 찍은 거예요. 지금도 저 육 번 선수도 유명한 선수입니다만 저렇게 작았습니다. 작으니까 주전 선수로 뛸 수가 없어요. 늘 주전 선수가 다치면 땜빵으로 가서 뛰고, 그렇지 않으면 벤치에 앉아서 선수들이 타임 아웃돼서 쉬는 시간에 타월 갖다 주고 물 갖다 주고 이런 거 하면서 그냥 격려하고 운동하고 괜찮다 뭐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수년을 보낸 거예요. 그, 그가 배구 연습 시간에 할 수 있는 거고, 또 감독이 시키는 일은 너는 키가 작아서 공격수는 안 되니까 수비만 열심히 해. 그래서 수비 땅 코트를 뒹굴면서 이공 저공 온갖 공을 다 봤는데, 배구에서 디그라고 하는 용어가 있어요. 디그라고 하는 거는 파낸다 이런 뜻이거든요. 구덩이를 판다. 그러니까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것 같은데 그 손을 어떻게 뻗어가지고 간신히 그 공을 건져 올리는 거, 그런 것들을 디그라고 합니다. 그걸 잘하는 게 수비수로서는 최고죠. 그 김연경 선수가 작은 친구로 재빠르니까 그 일을 열심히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에게 위기가 옵니다. 이제 중학교까지는 그렇게 살았는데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가 되니까 내가 배구를 계속 해야 되나, 내가 계속 벤치에 앉아 있으면서 선수들에게 수건 갖다 주고 물 갖다 주고 응원해 주고, 그리고 혹시라도 어쩌다가 갑자기 찬스가 생기면 그때 투입되고 이런 거를 하려고 내 인생을 바쳐야 되나. 그래서 배구의 길을 포기하려고 하는데, 그때 김연경 선수를 지도하던 그 학교의 감독이, 영경아, 너는 언젠가는 키가 클 수가 있어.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 그리고 지금 네 선, 어, 아무도 어, 어느 고등학교도 너를 택하지 않을 테니까 내가 잘하는 선수들 틈에 원 플러스 원으로 끼어서 너를 보내줄 테니까 거기 가서 계속 배구를 해. 그래서 어, 잘하는 스카웃되는 선수에게 붙어서 어, 덤으로 그렇게 배구 생활을 계속하게 됐다는 거예요.
놀, 놀라운 일이 고등학교에 가면서 갑자기 키가 막 쑥쑥 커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정말 촉망받는 공격수로 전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열일곱 살에 국가대표로 발탁이 되고요, 뭐 이런 거를 봤는데, 저거 지금 보십시오. 저 키가 백구십이 센티미터까지 자라난 거예요. 아주 작은 애가. 그러니까 저 박경림 씨가 두 팔을 올려도 아마 발도 들었을 텐데 그래도 안 되는 거죠. 근데 키가 큰 공격수가 하나 나왔다라고 하는 게 주제가 아니었습니다. 키가 큰데 유난히 재빠르고 아주 엄청나게 수비를 잘하고 그리고 토스도 잘하는 키 큰 공격수가 나왔다라고 하는 게 화제였습니다. 보통 키 큰 선수들이 자기 무릎 밑이 허약하거든요. 동작이 뜨고 그냥, 그냥 때리는 거나 잘하지. 근데 이 선수는 모든 걸 잘하는 거예요. 그에게 그런 후보의 시절, 서름의 시절에 했던 그 연습이 없었다면 이런 선수는 탄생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자기 경험으로 갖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모른다. 우리는 알지 못한다. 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간절함, 이 사람들에게 심겨져 있는 가능성, 이것에 나는 기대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나는 이들을 한번 내 경험 삼아서 지도를 해보마. 그렇게 해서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방출된 선수들을 데리고 뭐, 뭐 몇 번 지면 해체하고 몇 번 안 지면 계속해서 존속한다고 그랬는데 아마 존속하는 걸로 프로그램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이걸 오늘 우리 복음, 이 저 성경 말씀에 기초해서 보면 이 리더십, 이것이 바로 사자와 양이 함께 생활하도록 서로 돌보면서 살도록 양에게 숨겨져 있는 희망의 싹을 보면서 가녀린 싹이라도 하나님의 특별한 영이 임하면 뭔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낸다는 그러한 어, 상황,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김연경 같은 사람이 이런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다면 만약에, 확실합니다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성탄하시고 우리 안에 거주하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지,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번 성탄절에, 이번 대림절에 꼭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 탄생하셔서 성탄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되는 위대한 역사를 누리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에도 내 인생은 지금 겨울이야 하면서 내 삶은 밑둥거리밖에 안 남은 그루터기에 불과해 하면서 느끼며 자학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하던 사업은 이미 끝난 것 같아. 내 건강이 무너졌어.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별로 쓸모가 없어. 그리고 나는 그런 새 일을 맡기에는 난 너무너무 부족한 게 많아. 이러면서 세상의 아스팔트가 너무 단단하다고, 너무 넓게 퍼져 있다고, 도저히 뚫고 나갈 길이 없다고 자포자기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인이 발견했던 것처럼 얼랄라 저 여리고 부드러운 것이, 그게 결국은 콘크리트를 이기고 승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로마 황제의 궁전이 아니고 냄새나는 마구간의 구유에서 성탄하셨습니다. 그 작고 초라한 싹으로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영을 등에 입고, 그리고 이 세상을 바꾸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위대한 사역을 이루신 메시아가 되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구의 무게, 온 인류의 무게를 들어올리는 위대한 싹이 되셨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역사가 오늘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두 가지 우리 삶에서 우리 삶의 뭔가 대안, 실천 뭐 이런 것들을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인생을 보면서 후보 시절이라고 생각할 만한 것들을 다시 한번 재규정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화려하게 빛나는 순간이 있지만 지금 아마 여러분 속에 아, 나 너무 지쳤어, 나는 별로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아, 난 지금 외로워, 고독해, 어, 뭐 무가치해, 무기력해, 뭐 이런 느낌들을 가지는 것, 그것을 그 실패의 시간, 그 외로움의 시간을 여러분이 후보로 지금 연습하고 있는 시간이다 라고 스스로 규정하시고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식물학자들에 따르면 씨앗이 뚫고 나오기 전에 그보다 더 오랜 시간을 땅바닥을 향해서 뿌리를 내는 시간이 있어야 된대요. 그게 아마 어, 버티기겠죠. 안간힘을 쓰는 거겠죠. 그렇게 버텨내다 보면 그 힘을 받아서 콘크리트도 뚫고 아스팔트도 뚫고 철판도 뚫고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가 되었다고 우리를 포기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루터기처럼 완전히 망해버린 이새의 집안에서 싹을 틔워서 메시아를 탄생시키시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라고 포기하겠습니까? 내가 창조했는데 내가 어찌 포기하겠느냐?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을 잘 견디고 주님이 성탄하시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음으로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그와 같은 투쟁의 과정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런 눈으로 서로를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상은 보이는 대로 판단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의 옷차림, 저 사람의 행색, 저거 보면서 내가 가까이 갈 사람인가 아닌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누구라도 함께 식사 나눌 수 있고, 누구라도 초대할 수 있고, 누구라도 악수하고 그렇게 성도로서의 교제를 나누어야 됩니다. 세상은 보이는 대로 보더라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상대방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은 말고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부인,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친구, 혹은 교회 안에서 좀 어려워 보이는 분들 한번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저 사람 안에 하나님이 내리신 생명의 촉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한번 봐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이게 아직 피어나지 않았을 뿐이야. 언젠가는 키가 자라고 언젠가는 공격수가 되고 지금 하고 있는 이 삶의 어려운 순간의 연습이 훗날에 저를 더 아름답게 만들 거야 라고 하는 시선으로 보시면서 격려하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 가십시다. 죽음의 그루터기에서 돋아난 새싹처럼 오셔서 우리 인생의 구원의 역사를 펼치신 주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고스란히 나타나는 그러한 대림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 담겨있는 작은 생명의 촉, 하나님이 주신 그 가녀린 것, 그것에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인생, 우리의 교회, 우리의 세상, 이것을 들어올릴 하나님의 큰 평화가 담겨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시고, 이제는 주님과 더불어, 주님의 성탄과 더불어 새로운 삶으로, 당당한 삶으로, 거대한 힘을 가진 존재로 나아가시는 그러한 대림절과 성탄절을 맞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강하고 화려한 것, 보이는 것을 쫓아다니지만 오늘 우리는 죽음의 그루터기 같은 곳에서 또 죽음의 아스팔트도 뚫고 나오는 작고 여린 싹의 위대함을 보았습니다. 망해버린 이새의 집안에서, 그루터기 같은 죽음의 집안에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절망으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오늘 우리의 마음을 뚫고 생명의 싹으로 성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도 주님처럼 보이는 대로 세상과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닥쳐온 고난의 세월, 그것을 어느 선수의 후보 시간처럼, 연습 시간처럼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풍족하게 만들 고난의 유익을 경험하는 시간으로 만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는구는 그러한 참된 평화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귀한 희년의 행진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